우리가 이사야서 지금 십삼 장에 다다랐습니다. 이사야서의 구성을 보면 여덟 가지 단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게 유다국을 향한 예언, 그 말씀이고요. 거기에는 주로 이제 임마누엘에 대한 얘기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십삼 장까지 있는 내용은 이방, 그러니까 유다 이스라엘로 봤을 때 이방 열 개 민족을 향한 예언이 들어있습니다. 이방 열 개 민족을 향한 예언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주의 날 또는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죠. 그 심판의 날에 대한 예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십팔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는 어, 에브라임과 예루살렘, 다시 말하면 어, 이스라엘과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대에 대한 화, 그리고 미래의 영광이 잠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은 어, 제가 볼 때는 삽입장인데, 그것은 히스기야 이야기, 역대하나 또 열왕기 하에 들어있는 히스기야 이야기가 이제 중복돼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번째 부분은 이사야서 강해에서는 생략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예언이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이사야서 사십구 장부터 오십칠 장까지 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너무나 유명한 장이죠. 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라고 하는 말씀이 들어있는 곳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십팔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미래 영광에 대한 그런 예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덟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 이제 두 번째 구성의 첫 부분입니다. 이방의 열 개 민족이라고 그러면 오늘 등장하는 바벨론, 그 다음에 아시리아, 블레셋, 모압, 시리아, 에디오피아, 애굽, 두마, 아랍, 두로 이렇게 열 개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바벨론에 대한 예언입니다. 참고로 어, 바빌론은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에 어, 없었습니다.
신기하죠? 없는 바빌론을 이렇게 심판하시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바빌론이 역사상 없었다는 것이 아니고 바빌론이 고대 바빌론이 있었습니다. 고대 바빌론은 있었지만은 이 그 당시에 바빌론은 어, 없었다. 고대 바빌론은 천오백삼십 년도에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씨 천오백삼십 년도에 망했으니까 이사야가 예언할 때가 비씨 칠백 년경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팔백 년 전에 망한 나라를 가지고 심판할 일은 없고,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그 후에 등장한 바빌론, 느부갓네살이 통치하는 그 바빌론을 얘기하는 거죠. 그 바빌론에 대한 심판을 미리 말씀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것은 어, 하나님의 성령께서 감동해 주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그런 그, 어, 예언입니다. 어, 예, 물론 다니엘서에도 어, 그 당시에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그 헬라 제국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또 에, 내용이 등장하는 걸 봐서는 하나님께서 또 감동하시면 이러한 그 앞으로 일어날 어, 일들, 그 사람의 이름까지도 어, 미리 알려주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어, 참 귀한 예언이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상고하면 복이 됩니다. 우선 십삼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 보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본 바빌론에 관한 엄중한 계시라. 이 엄중한 계시라, 이것을 영어로 보면 burden, 우리가 burden 하면 알죠? 어떤 짐 이런 거죠. 어, 히브리 말로도 마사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마사라는 단어는 예를 들면 나귀가 짊어진 짐을 얘기할 때 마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사야가 본 바빌론이 져야 될 짐이라는 얘기죠. 바빌론이 앞으로 짊어져야 될 짐, 뭐겠습니까? 앞으로 받아야 될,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엄중한 계시 또는 뭐, 어, 경고 뭐 이런 표현이 된 부분들은 앞으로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하면 어, 틀림이 없다. 자, 이 절에 보시면 너희는 높은 산 위에 깃발을 세우고 그들을 향하여 목소리를 높이고 손을 흔들어 그들이 귀족들의 문들로 들어가게 하라. 이제 심판에 대한 모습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삼 절 내가 내 성별된 자들에게 명령하였고 내 분노로 인하여 내 용사들을 내가 또한 불렀나니 곧 내 높은 위엄을 기뻐하는 자들이라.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내 성별된 자들, 또 내 용사들, 내 위엄을 기뻐하는 자들, 이런 표현을 쓰면서 하나님께서 바빌론을 어떤 그 군사를 일으켜서 혼을 내줄 것이다 라는 내용을 여기서 적고 있습니다. 사 절 보면 산들에서 나는 한 무리의 시끄러운 소리가 큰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민족들의 왕국들이 함께 모여 떠드는 시끄러운 소리라. 만군의 주께서 전투할 군대를 소집하시는도다. 여기 보면 어, 하나님께서 전투할 군대, 다시 말하면 바빌론을 공격할 군대, 바빌론을 심판할 군대를 소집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군대는 어떤 군대냐? 그 뒤에 십삼 장의 십칠 절에 가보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메대 사람들을 격동시켜 그들을 대적하게 하리니 메대 사람들은 은도 개의치 않고 금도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 이 얘기는 메대 사람들을 일으켜서 바빌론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내용을 어, 여기서 말씀하고 있다. 특히 메대 사람들은 원래 은이 많은, 은금이 많은 나라예요. 그래서 은도 개의치 않고 금도 기뻐하지 않고 오직 바벨론을 심판하는 데만 힘을 쏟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빌론이 가진 어떤 그 부 때문에 바빌론을 심판하는 게 아니다. 그걸 약탈하려고 메대가 일어나서 바빌론을 공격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그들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 아, 이게 참 하나님의 심판은 그냥 우리 어떤 그 인간의 힘의 어떤 그 역학 이런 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절 보면 십삼 장 오 절 그들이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부터 오나니 곧 온 땅을 멸하시려는 주와 그분의 격노의 무기들이라. 그러니까 어, 이 메대 군들은 하나님의 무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그 심판이 있기 때문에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이 말은 바빌론 사람들은, 바빌론 국가는, 바빌론 통치자는 그런 뜻이나 마찬가지요. 바빌론 너희 나라 사람들은 울부짖으라. 이는 주의 날이 가깝기 때문이니 그것이 전능자로부터 나온 파멸같이 임할 것이라. 여기 주의 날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주의 날은 어, 한마디로 이 주자가 대문자 주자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보면 여호와의 날 그런 뜻이죠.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라는 어, 표현이 구약 성경에서 제가 찾아보니까 한 스물두 구절에서 나타납니다. 어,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서 십삼 장 육 절에도 나타나고 또 십삼 장 구 절에도 보면 보라 주의 날이 임하나니 구 절에도 나타나죠. 예. 그리고 이사야서 다른 구절에도 이 장과 또 삼십사 장에 나타나고 예레미야 사십육 장에도 나타나고 에스겔서의 십삼 장 삼십 장에도 나타나고 요엘서에도 나타나고 아모스, 오바댜, 스바댜, 스가랴 여기서 다 나타납니다. 근데 그 내용이 전부 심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 주의 날 그러면 심판의 날이다. 어, 하나님께서 손보시는 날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어, 주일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주일은 정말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잖아요. 그죠? 어, 주의 날이라고 써 있지만, 어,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구약에서 사용된 그 주의 날과 우리 신약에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주일과는 개념이 좀 다르다. 이것을 이해를 하고 주의 날이 가깝다, 주의 날이 임한다. 그 말은 어, 심판이 가까워졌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다. 심판이 가깝다는 얘기는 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 회개를 해야 되겠다. 정신 차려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되겠다. 이런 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왜 심판이 가깝다고 하나님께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까? 그 경고에 따라서 준비하라 이거지. 근데 그걸 무시하는 경우는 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대부분 그렇게 경고함에도 불구하고 무시하는 경향이 많다. 오늘날 우리 예수 믿으라고 이제는 어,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예, 그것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에이, 뭐 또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라고 하는 그런 그 에, 별거 아닌 걸로 이렇게 마치 양치기 소년 같은 그런 그 소리로만 듣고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얼마나 참 안타깝겠습니까? 우리 복음 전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가까운 친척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가까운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더 갑갑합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역사적 사실로 나타난 걸 보면 바벨론이 메대하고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때 멸망시킨 대왕이 고레스 대왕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바벨론은 에, 역사적으로 언제 국가가 제국이 형성돼서 언제 멸망했나 보니까 기원전 육백이십오 년도에 형성이 돼서 기원전 오백삼십팔 년도에 멸망했어요. 그러니까 한 팔십육 년 정도밖에 유지를 못한 제국이 바벨론 제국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유명하잖아요. 그죠? 바벨론 제국이 그렇게 유명해. 왜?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셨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유명한 거고, 또 하나는 고대 바벨론 역사가 좀 있어서, 고대 바벨론 역사가 있어서 또 유명한 거고, 바벨론이라는 게 바벨탑에서 유래된 것 같지 않습니까? 바벨탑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계시록에 보면 바벨론이 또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유명해 보이지, 그 당시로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할 때 바벨론은 없었고, 왜? 육백이십오 년도에 제국이 형성됐으니까. 이사야가 아무리 늦게까지 예언을 했어도 어, 비씨 칠백 년도 중반부터 비씨 육백 년도 후반까지, 비씨 한 육백팔십 년까지 예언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육백이십오 년이면 그 후로도 한 오륙십 년 후에 생긴 제국이라고. 근데 그 제국을 심판하시는 메시지가 있다니까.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이런 예언은 있을 수가 없는 예언입니다. 조금 더 보죠. 십삼 장 칠 절 보면, 그러므로 모든 손이 기운을 잃고 모든 사람의 마음이 녹으리라. 그들이 무서워하고 고통과 슬픔에 사로잡히며 그들이 산통하는 여인같이 고통 속에 있으리라. 그들이 서로를 보고 놀라며 그들의 얼굴은 불꽃같이 되리로다. 보라, 주의 날이 임하나니 진노와 맹렬한 분노와 함께 잔혹함이 그 땅을 황폐하게 하며 또 그분께서 그 땅의 죄인들을 그곳에서 끄집어내어 멸하시리라. 숨어 있어도 끄집어내가지고 멸하시겠다. 이는 하늘의 별들과 하늘의 별 무리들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여기 별 무리라는 말을 찾아보니까 마치 그 별자리들, 예를 들면 오리온 자리라든지, 그죠? 북두칠성 같은 거 별 딱 묶어가지고 한 묶음이 되잖아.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별 무리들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해가 자기 길로 나아가도 어두워지며 달이 자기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해, 달, 별이 다 빛을 잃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이건 마치 계시록에 보면 어, 호리병 심판이 나오는데 그 호리병 심판에 어, 다섯 번째 호리병 심판을 이렇게 그 적그리스도의 보좌에 쏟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날에 어둠이 아주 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그것도 여기서 연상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십일 절 보면 내가 그들의 악으로 인해 세상을 벌하고 그들의 불법으로 인하여 사악한 자들을 벌하며 또 내가 교만한 자들의 오만을 끊으며 포악한 자들의 거만을 낮추리라. 이 십일 절이 사실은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악이 있고 불법이 있고 교만함이 있고 또 포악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아, 의로우신, 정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 악이나 불법이나 또 교만이나 포악 이런 것들을 가만히 보고만 계시는 분은 아니다. 어, 그러니까 에, 악을 가지고서 어, 권력이나 부를 축적한 사람들, 지금 이 세상에서는 아주 행복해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심판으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우리가 좀 가난하게 살더라도 의롭게 살아야 됩니다. 가난하게 살더라도 겸손하게 살아야 되고, 가난하게 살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포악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선한 그런 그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 다음에 그, 그 잘 나가던 바벨론, 그 바벨론이 심판 후에는 어떠한 모습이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아까 읽었지만 십칠 절에서 메대 사람들을 그 동원해가지고 바벨론을 이렇게, 어, 초토화시킵니다. 십팔 절 보면 십삼 장 십팔 절로 뛰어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들의 활은 또한 청년들을 쏘아 산산조각 내겠고 그들은 태의 열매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으며 그들의 눈이 아이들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 그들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그런 그 심판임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절 왕국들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들의 뛰어난 아름다움인 바빌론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뒤엎으신 때와 같이 되리라. 소돔과 고모라 흔적도 없이 사라졌지 않습니까?
바벨탑이 써있던 그 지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국가가 바벨론인데, 그 바벨론이 어떠한 형태가 될 거냐? 이십 절 보면 그곳에는 거주할 사람이 결코 없겠고 대대로 거할 사람도 없겠으며 아라비아 사람이 그곳에 장막을 치지도 아니하고 또 목자들도 그곳에 양무리를 만들지도 아니하리라. 거기에는 이십일 절 다만 사막의 들짐승들이 거기에 누우며 음울한 피조물들이 그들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올빼미들이 거기 거하며 사티로스들이 그곳에서 춤추리라. 이 사티로스라는 말은 전설적인 그런 동물을 얘기하는데 반인 반수, 어, 사람은 얼굴 같은 애 나머지 몸은 짐승 같은 그런 그 전설적인 어, 동물을 사티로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아무튼 거기에는 사람이 거주하지 않고 들짐승들이 거하는 그런 땅이 되겠다. 실제로 바벨론이 있던 그 땅, 지금 이라크의 한 일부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지역이 지금 이렇게 황망하다고 그러죠. 말씀대로 되는 겁니다. 이십이 절 보면 섬들의 들짐승이 그 황폐한 집들에서 울부짖겠고 용들이 그들의 좋은 궁궐에서 울부짖으리라. 그녀의 때가 가까웠으니 그녀의 날들은 연장되지 아니하리라. 바벨론의 심판이 가까웠다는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은 어, 루시퍼의 그림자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루시퍼는 누군지 알죠? 루시퍼는 천사장급입니다. 천사장급인데 어, 자신이 굉장히 잘난 줄로 착각하고 어, 천사들을 한 삼분의 일 동원해가지고 스스로를 높이고 자기의 보좌를 하나님 보좌처럼 높여서 어, 하나님과 내가 맞대응하겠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 하는 그런 그 아주 그 교만한 의도를 품고 실행에 옮긴 그 천사, 그게 루시퍼 아닙니까? 그죠? 어, 결국은 루시퍼가 마귀죠. 사탄이고 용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런 그 존재인데, 그 존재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자가 바벨론이다. 결국은 바벨탑을 쌓을 때 하나님처럼 어찌 보면 자기는 더 높이 쌓아가지고 제일 높은 곳에서 어, 있어서 하나님을 어찌 보면 순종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대적하는 그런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흩어져서 세상을 충만하게 하고 그 세상을 정복하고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 땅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면서 스스로 이제는 그 어, 노아 홍수 때처럼 막 멸할까봐 어? 겁을 내서 그런지 아니면 교만해서 그런지, 성경 보면 교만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불신한 그런 불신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바빌론이 이제 그 뭡니까? 없어지니까, 심판받아서 약해지니까 여기 보면 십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격언을 들어 이르기를 억압하는 자가 어찌 없어졌는가? 황금의 도시가 어찌 없어졌는가 하라. 어, 억압하는 자라는 얘기는 바벨론은 항상 군림하는 사람이었다는 얘기죠. 황금의 도시라는 얘기는 거기에 황금이 넘쳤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아주 그, 어, 예, 군사력과 또 경제력이 모아져 있는 그런 도시가 바벨론이었습니다. 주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다스린 자의 홀을 꺾으셨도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악인의 몽둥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또 다스리는 자의 홀, 그러니까 왕권이라고 하죠. 어, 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다 꺾어버리셨도다. 진노 중에 이 백성을 치되 계속해서 친 자, 곧 분노 중에 민족들을 다스리던 그가 핍박을 받으나 아무도 막지 아니하는도다. 온 땅이 안식하고 조용하며 그들이 소리를 내어 노래하는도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그렇게 되니까 땅은 즐거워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구 절 보면 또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밑에서부터 지옥이 너로 인해 요동하며 네가 오는 것을 맞이하되 그것이 너로 인해 죽은 자들을 부축에 세우니 곧 땅의 모든 우두머리들이라. 그것이 민족들의 모든 왕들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였도다. 그래서 바벨론이 망해서 이제 지옥으로 오고 있는데 그 지옥에서 먼저 가 있는 그 지옥에 있는 왕들이 일어나서 그 영접하려고 어서 오라고. 얼마나 참 처참한 결과겠습니까? 십 절에 보면 그들이 모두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처럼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와 같이 되었느냐. <laughs> 네? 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에, 거기에 이어지는 게 이제 루시퍼의 타락에 대한 에, 메시지가 여기 있는데, 그 바벨론의 심판의 결과가 그 루시퍼의 어, 왜 루시퍼가 이렇게 심판을 받았는지 하는 내용을 여기서 어, 답습을 하는 거다, 보여주는 그림이다 라고 이렇게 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특별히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아, 십사 절, 십오 절 보면, 십사 절에 보면 내가 가장 높은 구름들이 있는 높은 곳들 위로 올라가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와 같이 되리라. 지극히 높으신 이는 뭐 틀림없이 하나님이죠. 같이 되리라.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게 이제, 아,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러나 너는 지옥까지 내려가리니 곧 그 구덩이의 옆면들로 내려가리로다. 그러니까 어, 네가 하나님처럼 높아질 거냐? 땅에만 있어도 괜찮잖아요. 하늘에 있으면 더 대단한 거잖아요. 근데 그 하늘에 제일 높으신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다가 땅보다 그 아래에 지옥으로 떨어지겠다라고 이 루시퍼의 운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에, 영적 바벨론도 있습니다. 이 물론 예언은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어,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앞으로 멸망시킬 그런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메대 바사를 이용하셔서 그들을 멸하실 것이다. 왜? 그들이 교만하기 때문에. 나는 잠시 혼내주려고 했는데 이 바벨론은 그들을 아주 그 멸시하고 하나님까지도 멸시했잖아요. 하나님을 보여주셨잖아요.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그 우상, 아, 느부갓네살 우상 하나 만들어 놓고 온 백성에게 절하도록 만들고 하는 이런 그, 아, 잘못을 저지르지 않습니까? 물론 느부갓네살 때 이렇게 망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어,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런 그 진리를 그 후대가 완전히, 어, 무시하고 스스로를 높였던 것을, 어, 그 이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바벨론 저 계시록에도 보면, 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네, 계시록 잠깐 보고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을 한번 보시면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에 보면 그가 강력한 음성으로 강력하게 외쳐 이르되 그 큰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것이 마귀들의 거처와 모든 더러운 마귀들의 요새가 되고 모든 부정하고 가증한 새들의 집이 되었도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행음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 음료를 마셨고 또 왕의, 또 왕의 왕들이 그녀와 함께 행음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녀의 넘치는 사치로 말미암아 치부하였기 때문이라. 그래서 이 바벨론을 큰, 어, 도성 바벨론을 무너뜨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지금 바빌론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라크의 작은 도시를 얘기하는 것이다? 아닙니다. 큰 도시 바빌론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바빌론이고, 이 영적인 바빌론으로 대표할 수 있는 기관은 아무리 생각해도 바티칸뿐이다. 바티칸뿐이다. 왜? 바티칸의 그 교황이 거하는데 교황이라는 표현을 Pope라는 말을 써요. Pope. 그것은 아버지라는 뜻이거든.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아비라 하지 마라. 어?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한 분이 아버지다. 이렇게 했는데 자기들 아버지라고 하란 말이지. 다 와서 국왕들이 와서 그 발에 입 맞추든지 아니면 뭐 손에 입 맞추든지 막 그런 식으로 합니다. 세계를 지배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그죠? 아니라고 하시겠지. 아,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대사들이다 라고 얘기하겠죠. 아니올시다. 주님 말씀을 정면으로 사실은 대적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세상 권력, 세상 경제, 그것들과 다 타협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변질되었다라고 이 말씀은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도 이 말씀을 통해서 조심해야 될 것 하나는 이 믿음을 세상의 성공하고 바꾸려는 그런 유혹에 빠지면 안 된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세상에서의 성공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닮는 그런 그, 어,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어, 실천하는 그런 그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 되는 것. 그게 참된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